안녕하세요. 한양대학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이봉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최성욱입니다. 봉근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좀 어때요, 날씨?
제주도도 더워요.
제주도 한 달 살기 유행인데 계속 사셔도 좋으시겠습니다. 선생님, 제주도에 또 농사 짓는 분도 많고 뭐 해녀도 많고 그런 분들은 어깨 질환이 좀 특이한 거 있지 않나요?
제주도의 그 기간산업 중에 하나가 밀감 농사잖아요. 어깨를 주로 올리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많이 하시고 또 컨테이너 드는 작업들 많이 하시니까 어깨 통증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봉근 선생님, 요즘에 어깨 질환 환자들 어떤 질환 때문에 많이 오나요? 가장 대표적인 질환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도 어깨 하시지만 우리 어깨 4대 질환 있잖아요. 4대 질환이 뭐 오십견, 그 다음에 석회성 건염, 그 다음에 회전근개 질환, 그 다음에 특이하게도 경추신경병증이 있겠죠. 어깨로 아프긴 하지만은 사실은 병이 목에 있는 경우도 많고 또 어깨에도 워낙 병이 많아서 진단이 중요하긴 한데 4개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저희 의사들이 직접 뭐 시술을 하거나 약을 주거나 하는 그런 비수술적 치료는 뭐가 있나요?
오십견 같은 경우 이제 환자들이 힘들어하시고 통증도 있을 때는 주사 치료가 좋아요. 주사라 하면은 뭐 이제 당연히 스테로이드 주사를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단순한 스테로이드 주사가 아니라 스테로이드와 수액 그리고 국소 마취제를 섞은 한 20cc 정도의 그 양을 이제 관절 내부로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관절이 초음파상에서 늘어나는 게 확실히 보이고, 그때 이제 환자는 여러 가지 약물 작용과 팽창된 느낌으로 증상도 호전이 되고 좀 유착이 좀 풀어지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잖아요. 그런 이후에 환자의 통증이 좋아지면 적극적으로 스트레칭 요법, 운동 요법을 통해서 치료를 한다. 그렇고요. 석회성 건염인 경우는 저 외래에 한번 오신 환자분이 있었어요. 막 우시면서 와서 나 이틀 밤을 약도 먹고 다 해봤는데 너무 힘들어서 너무 죽을 것 같다. 오늘 당장 수술해 달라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보면서 주사 바늘로 석회질염에 침착된 곳을 좀 뚫어드리고 스테로이드와 국소 마취제 1대1씩 섞어서 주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1시간 후에 웃으면서 집에 잘 가셨고 이제 2주나 3주 후에 다시 팔로우업해서 환자분 확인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질환 중에 하나는 충돌증후군이죠. 회전근개에 생기는 관절낭에 염증이 생기니까 이 점액낭 부위에 스테로이드와 국소마취제 1대1씩 섞어서 주사 치료하면 효과 매우 좋고, 이게 좀 소문나서 저는 비수술적 치료하는 선생님으로 매우 환자들이 좋아합니다.
요즘에 주사 치료 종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환자분들이 이거 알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정리를 좀 해보면 스테로이드 주사 말고 이제 증식 치료가 있을 것 같아요. 증식. 영어로는 prolotherapy라고 하는데, 증식 치료는 그 고농도 포도당을 넣어서 힘줄이나 아니면 인대에 염증을 일부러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그 염증 반응으로 힘줄이나 인대를 재생시킨다는 그런 개념인데, 이 염증 일으키니까 아프지 않겠어요? 또 증식치료가 뭐 놀 때는 아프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통증이 줄어든다고 해서 만성 통증에도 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콜라겐 주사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콜라겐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 있는 인대에 있는 성분이거든요. 그것을 직접적으로 주입을 하는 건데, 지금까지 논문에 의하면은 회전근개 부분 파열에서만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층 파열이나 파열이 없는 경우에 주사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세 번째는 DNA 주사라는 게 있어요. 다른 말로는 연어 주사라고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연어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사람 몸에 있는 그 DNA에 있는 성분을 추출해서 주사로 하는 거기 때문에 DNA 주사라고도 하고 연어 주사라고도 하는 거죠.
제가 작년 1년 동안 어깨 통증으로 굉장히 고생했잖아요. 이 어깨 지킴이도 어깨가 아프답니다. 제가 이제 사실 욕심을 냈어요. 운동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았잖아요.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게 한 3개월 가더라고요. 저도 말씀하신 콜라겐 주사, 연골 주사, DNA 주사까지 맞아봤어요. 근데 그렇게 효과를 못 봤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비급여 주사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 또 완벽한 치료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급여 주사를 맞을 때는 이 효과에 대한 어떤 한계를 충분히 인지하고 적정하게 맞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비급여라는 거는 금액을 병원이 정하는 거예요. 나라에서 정해주지 않거든요. 어떤 병원은 1,000만 원이 넘는 비급여 주사를 맞는 병원이 있다고 해요. 교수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게 타당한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비급여는 국가에서 통제가 되지 않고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이제 딜을 해서 만드는 가격이잖아요. 치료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것을 그 큰 돈을 들여서 주사를 한다는 거는 안타깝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외에 주사 치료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에 많이 하는 거 세 개만 얘기를 하면 연골 주사라고 하는 거, 히알루론산이라는 게 있죠.
네. 연골 주사,
그거는 관절액 그것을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투여를 하는 건데, 어깨에서는 어깨 주위염과 어깨 퇴행성 관절염에 쓸 수가 있습니다. 그건 관절 연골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PI, 그래서 압통점 주사라고 하는데 아픈 부분에 주사를 직접 놓는 거예요. 이게 근막 통증 증후군에 주로 쓰는 그런 주사인데, 성분은 뭐 프롤로일 수도 있고 스테로이드일 수도 있고 리도케인일 수도 있고, 그것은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가 선호하는 약물을 쓰는 것 같아요.
스테로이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신경차단술 요즘에 너무너무 유행을 하고 있죠. 요즘에 어깨 통증이 있는 분들이 신경차단술을 많이 받아요. 근데 그 신경 차단술이 효과가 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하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통증이 너무 극심하거나 이상한 통증이 있는 분들은 신경 차단을 해서 빨리 통증을 가라앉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약이나 주사를 맞을 때 또는 다른 치료를 받을 때 이 주사약이 어떤 것인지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정도는 가볍게 설명을 듣고 치료를 좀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환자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선생님 보시기에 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편견이나 오해가 있나요?
뼈주사, 스테로이드 주사에 대한 오해가 있으세요. 어깨 진짜 아프신 분들 특정 동작할 때 굉장히 불편하고요. 정말 자다가 깨요. 자다가 깹니다. 저도 두세 번씩 자다가 깨는데 스테로이드 주사 맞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환자분들 중에서 스테로이드가 안 좋다고 이제 많은 홍보가 돼 있으니까 큰 오해를 가지신 분들이 한 번 있고, 또 다른 분들은 이제 수술하셔야 될 정도인데 뼈 주사를 너무 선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뼈 주사를 또 놔달라, 계속 놔달라, 난 수술하기 싫다, 이런 분들 좀 안타깝죠. 어떠세요?
저도 마찬가지 같아요. 가장 효과가 빠르고 가장 저렴한 게 스테로이드거든요. 근데 스테로이드를 보통 한 관절에 1년에 한 3, 4일까지는 맞아도 충분히 간격을 둔다면 큰 부작용이 없는데 환자분들이 무조건 피하는 게 문제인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여러분들이 주사를 맞을 때 이게 성분이 뭐냐 라고 한번 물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스테로이드를 섞었는지 안 섞었는지, 안 섞었다면 콜라겐인지 프롤로인지 이렇게 정확하게 물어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뭐 연골 주사를 한 번쯤은 좀 꼭 질문을 하시고 맞아보시는 게 좋겠다.
안 낫다 보면은 큰 병원으로 옮길 때 아, 내가 어떤 주사를 맞았는데 효과가 있었다 없었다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그 다음 진료를 하는데 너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깨를 전문으로 하는 우리 정형외과 의사로서 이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급여 주사가 이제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한계를 충분히 알고 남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병원에 갔는데 수백만 원 주사를 맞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냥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다른 병원에 가서 한 번 더 물어보신다든가 아니면 어깨 전문 의사들한테 한번 진료를 받아서 적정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저는 필요한 시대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냥 짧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견화만사성, 어깨가 건강해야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 이런 뜻인데요. 제가 어깨가 아파봐서 아는데 어깨 아프시면 일할 때, 운동할 때, 잠잘 때 다 불편합니다. 그래서 어깨가 불편하시다고 느끼시면 주변에 있는 어깨 지킴이를 찾아서 어깨 건강을 꼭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